응? 춥지? 낯설지? 응? 뭐지 싶은가 보다.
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이리 와.
코 올려줘 보라.
이불 덮어줘 볼까, 이거 옷 하나 더.
응. 밥도 물에 좀 줄까? 응. 옷 입힐까? 어? 그 입힐래?
이게 들어가나?
입혀가지고 고무줄 묶어주면 되지. 헐건 거는. 입히자. 추운데. <laughs> 팔 끼우고.
팔. 얘도 팔.
<laughs> 딸이야. <laughs> 안에 들어있다 꼭실 안 왔네.
안 하나?
어. 라리야.
말 좀 틀어주자. 아, 진짜 순하다.
응. 안 오네. 아까 막 울 때만. 밥 좀 물 좀 들어줘봐. 응. 자기야, 야, 걸어 올란다. 응? 고무줄에, 노란 고무줄에. 어, 그래. 타이트하게. 어. 아, 난감하네. <laughs> 라리. 딸꾹질 나는데 잠은 갔다. 저 베개, 베개 피고 자라. <laughs> 밥 좀 주라니까. 빠빠 먹자, 라리. 요거 베개. 자, 요 쿠션 누워.